오늘도 감사합니다. 6개월간 돌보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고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25절의 말씀, 말씀의 제목은 성도의 목표와 사명. 세상을 살아갈 때 어쩔 수 없이 또는 반드시 마주해야 할 고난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학생들의 경우에는 대학을 가기 위해, 취업을 하기 위해 학업과 여러 준비의 시간들을 거쳐야만 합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감수해야 하는 것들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세상과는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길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사도는 그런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을 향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의 말씀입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이 말씀은 바울이 에베소의 장로들을 밀레도로 불러 고별하는 장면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3년을 사역했는데 그 시간을 두고 고백하기를 시험을 참고 겸손과 눈물의 시간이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사역을 떠올려 보면 사실 우리는 그가 놀랍게 회심한 사건과 기적과 이사를 베푼 위대한 사람으로 생각하지만 그는 자신의 사역이 인내하고 눈물 흘리고 겸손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시간이었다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성령께서는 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23절 말씀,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그리고 사도는 자신에게 죽음이 가까이 왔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25절 하반절 말씀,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하지만 바울은 그 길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만류했지만 그 길을 갑니다. 그 이유가 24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의 사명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는 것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바울의 사명이, 이 바울의 신앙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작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드실 겁니다. 바울처럼 할 수 없는데 생각이 드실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작은 아이에게 물 한 그릇 주는 것이 예수님에게 한 것이라고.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한 알의 밀알이 땅에 심기어 열매를 맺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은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은 나를 기뻐하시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성도의 부르심을 따라 제자의 삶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소원과 눈물과 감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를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별된 거룩한 성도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바라봅니다. 부르심을 따라 복음을 증언하는 길을 갔던 바울처럼 나를 향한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나를 통해 사람이 살아나고 사회가 살아나게 하시며 공동체가 위로받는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게 하시며 귀한 열매가 맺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